안녕하세요. 김기옥 원장입니다. 오늘은 그 인터넷 중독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아, 요즘 좀 속된 말이지만, 예, 무인도에 갈 때 부인 없이는 갈 수도 있는데 핸드폰 없이는 갈 수 없다 할 정도로 모든 생활 자체가 인터넷에 얽매여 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인터넷 중독에 빠지게 되는 그런 원인은 코로나 이후로 어, 격리된 상태에서 스스로 이렇게 모든 우리의 감정을 해결해야 되다 보니까 어, 더 심해진 것 같습니다. 에, 특별히 예, 가장 큰 문제점은 어, 대인관계 장애, 그 다음에 이, 이 자신감 결여, 그리고 좀 더 심하게는 우울증이 가장 기본적인 저변을 깔고 있습니다. 에, 특히나 에, 우리가 에, 자존감이 낮으신 분들은 어떤 자기 자신에 대해서 결여가 되어 있죠. 자신감이 없는 거죠. 이런 것 같은 것들이 인터넷 중독에 빠지게 됩니다. 에, 거의 국민들의 대부분이 에, 핸드폰을 머리맡에 놓고 잔다 하면 이것도 과몰입이라고 해서 중독의 전 단계로 보고 있습니다. 핸드폰을 적어도 발목 밑에 두어야 되는데 예, 목 위에 머리 쪽에 두고 잔다. 이것은 어느 정도 중독에 빠진 상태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중독에 빠지게 되면 일상생활에 지장을 초래하게 됩니다. 뭐 심지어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게임 중독에 빠져갖고 아이가 죽을 단계, 쉽게 말하자면 굶겨 죽을 단계까지도 가는 이런 부부까지도 우리의 경종을 울렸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인간관계라는 것이 먼저 돼야 되는데, 에, 자기 만족, 요즘엔 이제 성애라고 어, 젠더라는 그런 말로도 쓰고 있는데, 이런 단계까지 핸드폰이 지금 중요한 위치에 에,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 있어 가지고 어, 해야 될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는데 너무 단순하게 핸드폰에만 의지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어, 뇌를 다양하게 쓰고, 특히 인간관계라는 것은 제일 중요한 것이 정과 또 어, 서로 간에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이것이 결여된 교류, 는 예, 아무리 예, 인공지능 로봇이 나오고 뭐 최근엔 챗지피티라는 것이 사람을 대신해 줄 거라고 하지만 공허한 마음은 똑같습니다. 아, 즉 어, 사람 관계에서 서로의 만족감이나 또는 감사하는 마음이 생겨야 되는데 예, 그런 것이 없이 일방적으로 그냥 에, 심심함을 때워준다. 쉽게 말하자면 공백을 메워준다는 갖고서는 부족하다고 봅니다. 이와 같이 인간 관계를 좀 더 그 강화시키는 그런 방법으로 정 안 되면은 예, 애완동물이라도 키울 것을 권합니다. 실제로 저희 아들도 게임 중독에 빠져 있을 때 예, 강아지를 키우면서 온 가족이 가까워지게 되고 또 어, 거기에 관심을 좀 풀면서 좋아지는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물론 더 좋기는 예, 강아지 키우는 것보다도 봉사활동이라고 생각됩니다. 기회가 되면 봉사활동을 하면서 진짜 인간관계, 또 내 자신을 돌아보고 또 나를 다시 찾는 예, 이런 마음 공부부터 시작하는 것이 가장 근본적인 방법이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